우유 한 컵보다 칼슘이 많은 의외의 음식 3가지. 여러분, 칼슘 보충하려고 우유만 마시고 계신가요? 우유가 칼슘의 왕이라고요? 사실 우유보다 더 칼슘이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우유 한 컵보다 칼슘이 많은 의외의 음식 3가지 어떤 건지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멸치입니다. 마른 멸치 한 줌에는 우유 한 컵보다 2배 이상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. 뼈째 먹기 때문에 흡수율도 높아요. 두 번째, 케일입니다. 케일 한 컵은 우유보다 칼슘은 비슷하지만 흡수율은 더 뛰어납니다. 채소 중 칼슘 효율 1위급이에요. 세 번째, 두부입니다. 특히 칼슘 응고제로 만든 두부는 반모만 먹어도 우유 한 컵 수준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칼슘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떤 음식으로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오늘 식탁에 하나만 추가해보세요. 건강이 최고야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 꿀팁 들고 올게요. 건강이 최고야.